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선생님 MJ 티처입니다. 오늘은 Lesson 1 What grade are you in? 네 번째 시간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활동 warm-up이에요. 선생님이 제시하는 문장을 잘 보시고 잘못된 부분을 고쳐서 올바른 문장을 공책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잘못된 부분의 개수는 손가락으로 표시해 드릴 테니까요. 잘 보시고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네, warm-up 활동 잘하셨고요. 오늘의 두 번째 활동 Let's Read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교과서 16, 17쪽을 펴주시고요. 글 두 개 보이시죠? 오늘 우리는 이 글을 세 번에 걸쳐 읽어볼 겁니다. 먼저 스텝 1, skimming이에요. 빠르게 훑어읽기 방법을 사용해서 글을 읽어볼 건데요. 이 skimming은 글의 내용을 전부 이해하려고 읽는 것이 아니라 대충 이런 내용의 글이구나를 파악하는 읽기 방법입니다. 그러니 내용을 모두 이해한다는 부담 없이 눈으로 빠르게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시간은 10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skimming을 통해서 어떤 내용의 글인지 대충 파악하셨습니까? 자, 이번에는요, 스텝 2, scanning이에요. Scanning은요, 필요한 정보만 찾으면서 빨리 읽기 방법입니다. 우리는 어떤 정보에 초점을 맞출 거냐면요. 첫 번째는 학년과 관계된 단어나 문장에 밑줄을 치면서 읽을 거고요. 두 번째는 클럽 활동과 관련된 단어에 동그라미를 할 거예요. 이번에는 20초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필요한 정보를 잘 찾으시면서 빠르게 읽어보도록 합시다. 그럼 출발합니다. 자, 필요한 정보에 밑줄이나 동그라미를 치면서 잘 읽어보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마지막 단계 스텝 3, Close Reading이에요. 자, 이번에는요, 아까처럼 빨리 읽는 것이 아니고 자세히 읽기예요. 그래서 먼저 선생님이 읽는 것을 들어보시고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스스로 큰 소리를 내면서 읽어보세요. 그리고 내용을 자세히 파악하면서 읽으시면 되니까요. 시간 제한 없이 여러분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읽으시고 내용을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Come to our club. Movie club. Are you in the sixth grade? Do you like movies? We make movies together every Friday. Please join our club. We will wait for you. 자, 이번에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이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큰 소리로 읽으시면서 내용을 파악해 보시길 바랍니다. Come to our club. Cooking club. Do you like to cook? This club is for the first and fifth grade students. Our club room is on the first floor. Let's cook and eat together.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이 글을 천천히 큰 소리로 읽으시면서 내용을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세 번에 걸쳐 우리가 글을 읽으면서 내용을 파악해 봤습니다. 이번에는요, 글을 잘 읽었는지 확인해 보는 차례예요. 선생님이 문장을 읽어드릴 테니까요. 문장이 맞으면 T, 틀리면 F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movie club에 관한 문장이에요. The movie club is for the fifth grade students. 맞으면 T, 틀리면 F를 외쳐주세요. 3, 2, 1. 네, 정답은 F, false죠. 왜냐하면 첫 번째 문장에서 Are you in the sixth grade? 라고 물어봤으니까 6학년 학생을 위한 동아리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마찬가지로 movie club에 관한 문장입니다. They make movies together every Friday. 맞으면 T, 틀리면 F를 외쳐주세요. 3, 2, 1. 정답은 T, true입니다. 16쪽의 글 네 번째 줄을 보시면 We make movies together every Friday 라는 문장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장은 cooking club에 관한 문장이에요. The cooking club is for the first and fifth grade students. 맞으면 T, 틀리면 F를 외쳐주세요. 3, 2, 1. 네, 정답은 T, true입니다. 17페이지 글 두 번째 줄을 보시면 This club is for the first and fifth grade students 라고 나와 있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Cooking club에 관한 문장입니다. The club room is on the third floor. 맞으면 T, 틀리면 F를 외쳐주세요. 3, 2, 1. 정답은 F, false입니다. 17페이지의 글 세 번째 줄을 보시면 Our club room is on the fourth floor. 4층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활동 homework입니다. 17페이지에 있는 Read and Do B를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MJ 티처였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See you next time.